You know, we ain't got a lot of old money, but we also don't have no <laughs> new money either, though. <laughs> Hey. I'm trying to turn the skateboard to a yacht so I can sail away with all the homies that I got. No more couch surfing.
아, 왜 이렇게 늦게 오셨어요?
아, 나, 아, 아, 나, 아, 아, 죄송합니다.
아, 왜 이렇게 늦게 오셨어요? 아, 진짜.
우리 저기까지 걸어갈 뻔했잖아.
안녕하세요. 제가 그 고른 거 누가 골랐을 것 같아요?
밀씨요.
어? 아, 알고 계시구나.
밀씨요.
어? 아, 알고 계시구나.
뭔가 귀여운 그런 게 있어가지고.
아, 게임.
아무래도 제 귀여운 매력이 통했지 않았나 싶어요.
미리가 여기 게임 가고 싶다 해가지고 어제 적었었는데 미리가 저를 뽑아줘가지고 <laughs> 제가
아, 진짜요?
저희 또 막내즈거든요.
감사하게도 네, 막내라 가지고
구구라인이어서 막내.
아.
누나니까 저희가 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누나니까 저희가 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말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네요.
궁금한 거 없으세요?
궁금한 거요.
네.
다른 멤버 올 거라고 생각 전혀 안 했어요.
생각이 없었어요.
아, 생각 없었어요.
그냥 누구 올까 이렇게. <laughs>
당연히 너가 올 줄 알았어. 여기 양궁 있다고 들었는데
양궁 한번 할까요?
네.
저 양궁 옛날부터 해보고 싶어서.
여기는. 저 한 번도 안 해봤어요.
나 처음이니까
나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우리 전부 다 처음이니까.
나인의 그림과 같이
아, 이렇게 해야 되나?
팔을 왼손으로 잡으라고
어? 아.
하고
일단 화살을 준비하고, 일단 화살을 준비하고
약간 여기 맞춰서 일단 당겨 보시겠어요? 옆으로 눕혀서 당기고 당기고 그냥 놓으면 될 것 같아요.
아, 이렇게. 아.
놓으면 돼요.
오!
어!
그냥 놓으면 될 것 같아요.
놓으면 돼요.
오!
어!
팔 점인데?
아, 아쉽다. 제가 양궁을 처음 해봐가지고 좀 서툴렀는데 옆에서 많이 도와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고마웠죠.
십이 점 이상 충분히 할 것 같은데 누나? 자세부터가 와, 또 십 점이 아니야? 또 십 점이 아니야?
뭐야?
아,
와, 나인 포인트네.
와!
아이고.
아, 다음 라운드다.
완벽하죠? 오른쪽으로.
이제 오른쪽으로 쏴야 되는 건가?
네네.
다른데?
오!
뭐야?
오!
뭐야?
처음 하는 거 맞아요?
아, 진짜 처음 한 거 맞아요?
네, 진짜 처음이에요.
어, 누나 이거 순위 랭크 됐어요.
어, 이 등이야.
이 등인데?
진짜? 우와!
축하해요.
어, 아, 나 한 번도 안 해봐서. 뭐.
어? 어?
육 점. 어, 누나 잘하는 것 같은데. 아유. 아유. 아, 나는 실패했어.
아, 아쉽다.
아.
아, 어떡하나.
<laughs> 아, 용수는 탈락이네, 그러면.
저 편집하고 다시 하면 안 될까요?
아, 이제 다른 거 뭐 해볼까요, 누나?
아, 그럼 제가 눈여겨보던 게 있어요.
아, 눈여겨보던 거.
네.
어떤 거 있어요?
Cause you're different from another girl. Only one of you, you, you. 오직 너로 인해 내 우주가 빛이 나. Only one of you. 나의 별이 돼줘.